주월의 첫 주월이군.
할 수 있다 원석아.
시상군, 오늘 처음으로 덱 좀 섞어주겠나?
좋아, 내 셔플을 맡기라고.
얘들아, 왜 난 응원 안 해줘?
이어 하지 마시죠.
형은 알아서 잘하잖아.
아, 그러면 제가 그럼 제가 페가수스 셔플.
그럼 난 못한다는 거야.
띵.
이런.
자, 완벽하게 섞었다.
오브라이언, 나를 도와줘.
나를 믿어. 나 믿어요.
희산의 손길 느껴져.
오브라이언, 너도 군인이고 나도 군인이야.
느껴진다. 그렇지. 희산! 이 5장은 그 카드인가?
어. 가라.
안 잡고 안 뽑았네.
가라.
아닙니다.
다이스 롤.
아, 좋아.
옳지.
운명의
그거야.
다이스롤이다.
다이스 롤.
아, 떨어졌다.
나 없죠?
다시.
나이지. 아.
3.
3.
댕공.
할 수 없지.
댕공.
아, 내가 먼저 하는 수밖에. 나는 패에서 트레이드인 발동.
오.
이 카드는 레벨 8 몬스터를 버리고 2장 들어갈 수 있지. 해버릴 카드는 도그마가이.
도그마라니.
2장 들어간다.
도그마 불쌍한 놈.
안 돼.
옳지. 내가 셔플을 잘해줬어.
어.
그렇다면은
가이다.
자,
데스티 드로우인가?
진정해, 진정해.
증원을부터 쓰지.
증언.
증원으로 레벨 4 이하의 전사종 몬스터 갖고 올 수 있지.
다이아몬드 가인가?
아니,
에어맨!
<laughs> 다이아몬드 가인가?
에어맨!
내가 가져올 카드는
둘 다 땡입니다.
덩크 가이. 덩크 가이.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크 가이다.
시무룩.
오.
아, 에라타가이.
얘라.
말도 안 돼.
에라타가이.
자, 이 디스크 가이를 묘지로 보내고 해서
유대생은 셀 수 없는 건 아닌가요? 저분은 유대생이 아닙니다.
그럴리요. 저분은 게스트입니다.
데스티니 드로우 발동.
하는 짓거리 저렇지만 게스트입니다.
디스크 가이 묘지로 보내고 2장 드로우.
디스크 가이는 못 쓰는 거 아닌가요? 카드가 다릅니다.
패에서
카드가 다릅니다.
아, 씨.
사람이 다릅니다.
D3 발동.
D3 발동.
뭐?
D3 효과는 카드 2장까지 버릴 수 있고
설마 첫턴 도그마?
그 수만큼 묘지 또는 덱 패에서 D3를 2장 갖고 올 수 있지.
근데 형의 말에는 논리에 오류가 하나 있어. 도그마가 있는 시작부터 터졌다고.
패 한 장 볼 수 있지.
설마 그럴 리가 없어.
자,
왜 그럴 리가 없어.
좋아, D3가 다 모였다.
3장의 재물이 모였다.
사람이라면 그럴 리가 없어.
3장을 재물로 바치고
제가 사람이라는.
도그마가이의 첫 턴에 소환.
오, 도그마.
넌 사람 새끼가 아니다.
안녕, 절반가이.
자, 턴을 넘기지.
아, 너무
드로우.
그 순간 도그마가이 효과 발동.
ドグマガイエフェクト発動。ドグマガイは相手のスタンバイフェーズに相手のライフを半分にする。
상대 라이프를
이펙트 하스도
라이프 절반.
절반 깎는다.
직접 깎으십시오.
셀프입니다.
셀프입니다.
절반은 셀프다.
심신 발동한 기분이군.
혼자 애니듀를 하시겠다 얘기요.
아씨.
그러게 혼자서 애니듀를 하고 있네.
이겼다고?
저 도그마를 어떻게 잡지?
못 참아.
인성으로?
공격력은 3400.
나라 로켓.
로켓.
일단 블레이즈 캐논을 갖고 와야 돼.
캐논 1.
저런 뼈다구가 로켓이라니.
하이.
도그마 날 패겠지? 엔드.
드로우.
아,
가.
일단 battle phase다. 도그마라 공격.
맞아야 돼. 몇이야? 3400에 1500이니까
3400.
1500.
1500.
1500. 그리고
또 데미지.
일반 소환. 그래서 오버 데스티니 발동. 내가 대상할 카드는 아까 버린 도그마가이. 레벨 4 이하의 데스티니 히어로를 갖고 올 수 있지.
도구마가이가 왜 이렇게 많아?
저거 도고마덱이야?
돌겠네 진짜.
도구마가이가 왜 이렇게 많아?
내가 가져올 카드는 디바인 가이의 특수 소환.
나와라.
있으니까
사라져라.
제전은 한 블럭 아래라고.
드로우.
여기가 제전이다.
괜찮다. 제외돼도 얼굴은 볼 수 있으니.
얼굴만 보잖아.
죽은 자의 포색.
볼 수만 있잖아 여기가.
나와라 불캐닉 로켓. 로켓 효과로.
로켓 캐논
난 두 번째 블레이즈 캐논을 가져오겠어. 드라이던트.
오케이.
드라이던트 다행히 공격력 제한이 없지. 블레이즈 캐논 버리고 2
1
2, 2.
버리고 파괴 500 데미지
500 데미지를 받는다.
도그마가 열일했다.
수고했다.
잘 뒤졌다.
그리고
버리고
잘 뒤졌다.
ブレイズキャノントライデントを墓地に送り、現れろボルカニックデビル。
여기를 버리고
나와라 데블.
어.
일단 배틀을 못하지만 엔드다.
아이, 왜 이렇게 여기 네임드들이 많아?
들어오다.
그쪽이 도그마라면 난 데블이다.
도그마 이어서 데블까지.
이런 걸 원했어.
뭐야?
카드 한 장을 뒤져놓고 턴을 마치지.
아, 너무 개귀.
앗
드로우.
아.
데블의 시간이 왔다.
나와라 엣지. 자,
공격.
잘 골라.
배틀. 어때?
이거?
이거.
둠가이. 둠가이 효과는 다음 내 턴에 스탠바이 발동한다.
그러면 데블 효과 지금 터지지 않아?
데블 효과.
상대 몬스터를 파괴했을 경우.
상대 몬스터 파괴하면 싹쓸이.
상대 필드에 다.
싹쓸이.
네,
싹쓸이?
응.
몬스터잖아.
싹쓸이. 싹쓸이하고 장당 500.
한 장 500.
500 게이지. 아이, 저걸 찌금찌금 주네 저거.
아, 이거 500씩 들어오네.
야, 그리고 번개라고.
그리고 어택 어택.
그래, 확실히 효과는 좋다.
3500.
3500이다.
아니다.
7.
3700.
뚝배기.
자꾸 500만 주다 보니 이 형이 그만.
500이 익숙해졌어. 엔드다.
자, 드로우.
자,
둠가이 효과 발동.
묘지에 있는?
묘지에 있는 데스티니 현장 가지고 내가 효과는 디스크 아이다.
요즘 있는 데스티니 히어로 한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다. 디스크 가이.
오!
디스크가
잠깐, 쓰임 표시로 특수 소환해. 그렇지. 좋아, 이 두 장에 나의 힘을 불어넣어 주겠다.
자, 디스크 아이가 묘지 특수소환되면 두 장을 들어갈 수 있지.
가라!
모든 헤카를 건다.
스메테오 헤카오.
스베테요 헤카오.
걸었는데 왜 그래?
그러게.
기다려봐. 아직 내 듀얼 안 끝났어. 난
레노트.
진짜 멋있다.
빼서 융합 발동.
예.
오!
오.
더블 가이와 도그마 가이를 융합.
뭐야?
내가 꽃은 에더레이션.
드래곤 디엔드? 그런 건 없다.
이런 거 없다.
그런 건 없다.
그룹.
없다. 아, 비장 히어로
에더레이션 효과 발동.
잉.
아니야, 얘 내릴 거야.
응?
응?
왜?
왜? 쟤를 내리는 거 아니었어?
얘.
왜를?
얘 내리고.
나
언제까지야 이거?
한 턴만 내려가지고
영국?
그럼 난 이 카드 공격한다.
뭐?
또 뭐?
데블을 죽이는 게 아니었던 거냐?
그러면 1500일까?
데미지 몇이야?
1300 데미지?
응. 데블 잡는 게 아니었던 거냐?
데블 잡는 게 아니었나?
자, turn end다.
Draw. 나라 로켓. 나라 트라이던트.
아, 이 레어도 볼 때마다 진짜 눈 아프다 진짜.
얼티.
눈이 아프다.
저걸 어디서 구할 수 있는 거지?
이게 바로 돈의 힘인가?
땅 파서 나오는 게 아닐까.
이게 자본의 힘인가? 이것이 젊음인가?
그것이 인생.
아무 말 대잔치 오졌다.
그것은 인생.
아, 필드를 좀 더 아름답게 해야 돼. 나라 블레이즈 캐논.
예술 점수.
저거 뭐야?
묘지로 보내고 트라이던트.
트라이던트?
예술 점수. 잭잭잭.
짹짹짹짹.
예수한테 1점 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배틀. Attack.
오케이.
3대 500 데미지.
아,
아, 저거 너무 아픈 것 같아.
아직 로켓이 살아있다.
로켓이요? 슈. 끝.
아, 안 돼.
아, 아니야.
대부를 잡았어야 했는데, 그때.
데블을 잡을 수 없었어.
대부를 잡았으면 됐을지도.
데블 잡았으면 리빙 있어.
이 경우 애다.
경우에만 아닌가? 경우에야?
아, 아쉽다.
얘는 나올 수 있어. 데블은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얘가 대부를.